라이, Lights off. 불을 끄다. 그냥 방, 오우씨, 방 돌아다니면서 불 끄면 되는 게임인 것 같은데 너무 어두운데? 아니, 너무, 너무 어두운데 이거? 그럭저럭. 일단, 일단 해, 해보겠습니다. 아, 잠깐만, 이거 분위기 미쳤는데? 아니, 이거 뭐 서있잖아. 아, Night 일. 첫날 밤. Switch off all the lights and go to bed. 그냥 불, 진짜 말 그대로 불 끄고 그냥 침대 쪽으로 가면 되는 것 같습니다. 하, 일단 괜찮아. 어, 어두워요 좀. 아, 이거 자리, 이거 자리 너무하다. 아이, 끄고 여기 올라, 어떻게 올라가라고, 무서워서. 씨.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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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너무 어두워 너무 어두워 너무 어두워 너무 어두워 너무 어두워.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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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진짜 거리 이거 진짜. 뛸 준비해 뛸 준비해 뛸 준비해. 바로 달려 바로 달려 바로 달려 바로 달려 바로 달려. 오나 봐 오나 봐 오나 봐. 안 오지 안 오지 안 오지. 바로 달려 바로 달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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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대 침대 바로 침대 바로 침대 바로 침대. 뭐야 이거? 뭐야? 아, 설마, 아, 자, 잘 때 뭐 오는 거야? 아, 에바야 에바야. 오지마 오지마라 진짜. 오지마. 오면 오면 가만 안 둬. 오케이. 두 번째 밤. 아, 잠깐만. 너무 하기 싫은데 이거. 아, 꼭 해야 돼? 아, 잠깐만. 어, 아까랑 똑같아요. 여기 불 끄고 여기 불 끄고. 아, 너무 싫어. 여기 문 열리나? 안 열리고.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뒤 보면서 올라가 뒤 보면서. 아, 저기 왜 켜지는데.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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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빨리 올라가. 아, 저거 왜 켜져. 한 번 더 키기만 해봐. 키지마. 아, 일단 아래 내려와야 되잖아 진짜.
아, 진짜. 아, 분위기 개쩐다. 뭐, 갑툭튀 없겠지? 자, 빨리 자, 빨리 자. 뭐 오나 봐야 돼, 이거. 그리고, 씨. 안 오지? 안 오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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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아, 몇, 몇, 몇째 밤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야, 이거? 오케이. 아, 이상한 소리 들리는데? 아, 아, 뭔 소리야? 아, 제발. 제발 소리 내지 마. 아, 뭔 소리야. 아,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거, 제가, 제가 잘못했습니다. 아, 뭐 나오는 거 아니야, 오늘? 아니지? 없지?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아, 한 번만, 한 번만. 아, 뭔 소리야? 나와. 나와봐. 절대, 쉐, 쉐리 마. 절, 절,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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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다 줄 알았지? 나와봐, 나와봐. 빨리 자. 네 번째 밤. 아, 뭐 몇째 밤까지 있는 건데, 그래서. 아, 아, 잠깐만. 진짜, 아, 아, 하기 싫어. 나가고 싶어. 안 나가죠. 아. 물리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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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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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김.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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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잠깐만, 씨. 어, 근데 네 번째 밤에는 뭐 별. 잠깐만, 저기 저기 다락방에서 이상, 야, 잠깐만, 옷장에서 이상한 소리 나는데? 아, 이번엔 진짜 옷장에서 뭐 나올 것 같은데? 아니, 아, 어떡해, 심장 떨려. 어떡해. 하, 무슨 소리야? 야, 너 가만히 있어라. 나오지 마라. 아, 이 시계 소리 좀. 아, 시계 진짜. 시계 하지 마. 시계 하지 마.
와.
One ascended to the heavens, one stands at the gates to hell, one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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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From the closet it can tell.
Take a picture? 뭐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쩌라고. 뭐 뭘 하라고. 뭐 어떡하라고요. 아니, 뭐 어떡하라고요. 사진 그냥 찍어 계속. 오지마!
One waiting for eternal.
으아! 아, 아, 잘래. 어떻게 자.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제발.
One stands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아, 아, 아. 아, 어디 있으세요?
eternal.
으아! 어, 아, 사진기사 왔습니다. 자, 무료 사진 찍어드립니다. 어디 있으세요? 자, 하나, 둘, 셋. 찰칵. 어, 없으세요? 하나, 둘, 셋. 찰칵. 어, 없으시네요. 하나, 둘, 셋. 찰칵. 없으세요? 하나, 둘, 셋. 찰칵. 아, 어디 계세요? 슬슬 짜증나요. 어디 계세요? 안 나오시네. 어디 있으세요? 사플 게임이야?
One ascended to the heavens, one stands at the gates to hell, one waiting.
아, 이 나무 깜짝 놀랐네, 씨.
From the closet it can tell. One ascended to the heavens, one stands at the gates to hell. From the closet it can tell. One ascended.
아! 아, 아니, 아까 찍었잖아. 아까 찍었는데 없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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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빨개? 이거 아까 그거잖아. 아까 그거잖아. 안 나오죠? 없죠? 에이, 안 나오겠지. 아, 어, 그래도 빨간색 조명 안 보이네? 아씨, 빨간색이라 보일 줄 알았는데 그나마.
조용히 안 해? 조용히 안 해? 조용히 안 해? 조용히 안 해? 이상한 소리, 소리 내지 마. 소리 내지 마. 소리 내지 마. 소리 내지 마. 소리 내면 화낸다. 안 한다. 게임 안 한다. 뭐 나오면 게임 안 한다. 게임 안 할 거야. 나 말했다. 게임 안 할 거야. 나오지 마. 나오면 게임 안 해. 나오면 게임 안 해. 나오면 게임 안 해. 나오면 바로 꺼. 나오면 이에스씨 눌러. 나오면 이에스씨 눌러. 안 한다 했잖아. 안 한다고. 아, 야, 점점 다가오는 것 같은. 점점 다가온다고. 어! 아니, 점점 다가온다고 얘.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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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콘 펀치 날라간다. 오지마. 아, 바로 아까 전. 어, 그냥 자, 그냥 자, 그냥. 어, 어, 그냥 자, 그냥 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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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갑툭튀, 갑툭튀 아니지? 왜 빨개져, 왜 빨개져, 왜 빨개져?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나 죽어? 뭔 소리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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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나 죽었어? Lights off. 뭐야, 끝이야? 아이, 아이, 그냥, 아, 족밥이네. 아이, 망게임. 아, 진짜. 아, 망게임이네. 아, 뭐 별거 없네요. 네, 이렇게 뭐 별거 없, 오케이. 아, 뭐 별거 없네요. 예, 그냥 육, 육, 육 일 버티면 끝나는 게임이었네요. 여기 위는 뭐 못 올라가는 것 같고. 이 새끼 여기 숨어 있었구만. 이 새끼 나와. 야, 나와. 맞짱 까자 한번. 자고 있었, 자고 있어서 못 봤지? 야, 맞짱 꺼. 맞짱 따. 여기부터 못 끄나? 아, 끌 수 있네요. 다시 켤게요. 예. 잘래요 그냥. 못 자네요. 어쨌든 뭐 육 일, 육 일째, 아이, 뭐라는 거야. 육 일 밤, 방에 불 끄면서 그냥 버티면 되는 게임 같고요. 뭐, 뭐 엔딩은 그냥 못 버티고 죽, 죽었네요. 예. 어쨌든 Lights Off, 예, 해봤습니다. 예. 예, 열심히 했으니까 구독 눌러주세요. 누르세요. 누르세요.